안녕하십니까. 오늘 을사년 이제 정화일간 중에서 다루지 않았던 정미, 정사, 정묘에 대해서 한번 다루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그래서 정미, 정사, 정묘를 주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좀 집중해서 시청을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운세가 어떤 식으로 이제 흘러가는지, 그리고 어떤 장점이 있고 또 주의해야 할 건 뭔지 한번 구체적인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네, 정미, 정사, 정묘, 을사년 운세입니다. 일단은 천간에서 을목 편인이 들어오고요. 지지에서 사화 겁재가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 비겁의 힘이 강해지는 양상으로 흐르기 때문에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좀 의지력이 상승하는 방향으로 간다. 내가 좀 집에 있기보다는 밖에 나가서 뭔가를 이루고자 하는 어떤 그런 열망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. 이 핵심은 식상의 여부, 또 재성의 여부에 따라서 그 결과가 조금 상이할 수가 있겠습니다. 큰 그림을 좀 보자면은 의지력이 상승하고, 그리고 이제 편인이 들어오니까 아무래도 조금 내가 어떤 일을 도모함에 있어서 좀 빠른 방법을 채택할 확률이 높습니다. 근데 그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요. 또 구조에 따라서 빠른 방법을 알고는 있지만 너무 또 성급하게 하면은 거기에 따른 또 뭐 구설수에 휘말릴 수도 있고 또 조금 부작용에 노출될 수도 있겠습니다. 그 식상의 유무에 따라서 결과가 좀 판이할 수 있고, 재성이 깨졌거나 좀 약한 구조는 도식 우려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도식에 노출이 될 우려가 있으니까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. 도식이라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식상의 기능을 못하는 겁니다. 우리가 십성에서 식상이 중요하냐, 그러니까 식신상관이 중요하냐, 아니면은 재성이 중요하냐를 봤을 때 사실 그 중요도는 식상이에요. 이걸 뭐 다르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식상이 재성보다 더 중요한 그 근본적인 이유는 재성을 이끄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내가 이 재성이 아무리 강해도 또 비겁이 강하고 아무리 재성이 강해도 식상이 없으면 군비쟁제, 군겁쟁제 노출이 잘 됩니다. 실제로 그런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내가 돈을 많이 벌어도 그만큼 소모, 지출이 많습니다. 그리고 내가 어떤 일을 도모하고 성공하는 방법을 알더라도 결과가 생각보다 잘 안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야. 그 군비쟁제 구조. 그러니까 도식이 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, 이 군비쟁제 자체로도 또 악영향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재성 손실, 건강 악화, 또 인간관계에서의 조금 좀 부작용, 이런 것들이 노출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재성이 약한 구조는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금의 역할이 아주 중요하겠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식상 재성의 역할이 아주 핵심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구체적으로 넘어가기 전에 좀 을사년에 특별히 주의해야 될 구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정묘일주고 제가 한번 만들어 본 겁니다. 정묘, 을축, 무자입니다. 자수 편관이 있고 지금 편인 을목이 있고 묘목이 또 있고요. 식상이 있고요. 사실 이 구조는 이 식상이 기능을 잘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도식에 빠질 우려가 있고, 내가 어떤 목표가 있고 그 목표를 위해서 정진할 수 있고, 보통 사람처럼, 그러니까 다른 타인처럼 내가 노력을 많이 하지만 생각보다 결과가 안 나올 수 있고요. 그 일을 도모하는 과정에 있어서 악재에 노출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이런 구조는. 그래서 사업을 하면은 손실이 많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고생을 많이 하는 시기가 옵니다. 솔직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래서 이런 구조가 개운을 하려면 핵심은 재성입니다. 금입니다. 금기운을 못 만나면은 조금 삶이 좀 고생스러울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 수가 있겠고요. 금을 이 운이, 대운이 정재든 편재든 금으로 흐르면 아주 좋습니다. 아니면은 기능적으로는 금이 아주 좋지만 이 비겁도 괜찮습니다. 비겁도 괜찮은데 이 구조적으로 편인이 이렇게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 식상을 조금 무력화, 이 토성을 목국토하면서 식상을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성향이 강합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재성으로 이끄는 과정이 어때요? 어려울 수가 있겠고, 그리고 내가 보통 사람만큼 노력을 해도 조금 왜 안 풀리지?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겠습니다. 자기 사주를 모르는 사람은 더 그럴 수가 있는 거죠. 왜 안 되지? 나는 얘만큼 노력을 하는데. 그래서 상대적인 박탈감이 들 수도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자기 사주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사주로 그거 맞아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것보다는 자기 사주 정도는 좀 아는 게 어떤 삶에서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도식에 의해서 재성 창출이 힘겹고 건강, 인간관계, 가족관계 측면에서 좀 취약할 수가 있겠고요. 이 도식에 빠지면요, 이 가족 구성원 간의 문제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어머니가 아프시다든지 아버지가 아프시다든지 아니면 형제랑 관계가 좋지 않다든지 아니면 형제 도움은 받는데 뭔가 그 결과물이 좋지 않을 수가 있거나 이런 어떤 환경에 노출이 잘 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편재, 특히 금 중에서도 편재를 만나야 좀 숨통이 트일 수가 있겠다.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구체적인 부분은 이제 다음 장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정미, 정사, 정묘 이제 을사년에서 이제 구체적인 분석을 할 건데요. 정미부터 볼게요. 정미. 기본적으로 이 식신일지이고 그리고 무오일주처럼 아주 좀 강한 어떤 이미지가 있고요. 은근히 외형적으로는 강하다는 느낌이 안 들 수도 있지만 내면은 좀 강한 경우가 많습니다. 거기다가 이제 재성이 있는 경우에, 금기운이 있을 경우에 기본적으로 식상생재가 되기 때문에 또 아이디어 창출이 좋고 머리도 좋고 인생에서 어떻게 해야 성공에 가깝게 다가설 수 있다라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잘 알고 있는 게 정미일주입니다. 구조마다 좀 차이가 날 수는 있는데 아무래도 식신을 내가 끼고 태어났기 때문에 일지에 이 남들보다 좀 이런 재성에 대한 눈치, 살아가는 어떤 그런 전반적인 인생에 대한 눈치가 조금 빠를 수가 있겠고요. 어떤 글자와의 조합이 상대적일 수는 있습니다. 을사년 같은 경우는 좋은 아이디어가 생길 수는 있어요. 좋은 아이디어가 좀 떠오르고 그 과정에서 조금 빨리 내가 결과를 내려고 하는 어떤 마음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그 과정에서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구설수에 휘말릴 수도 있고 건강적인 측면이 있을 수도 있고 주변을 좀 많이 살피는 게 필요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방법을 알지만 빨리 하는 방법이 있고 정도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 두 가지 중에서 정도로 하는 방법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. 이 지지에서 을경합이 되면서 이 솔로 남성 같은 경우는 이성운이, 애정운이 상승하는 방향으로 흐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정미일주가 구조를 갖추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금의 기운이 아주 중요하겠습니다. 재성으로 금으로 이제 식상생재를 좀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다. 이 원국에 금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대운에서 금을 만나도 영향이 있겠습니다. 정사일주예요. 정사. 비겁의 힘이 아주 강합니다. 아주 비겁의 힘이 강한데 이 사화 겁재가 또 들어오고요. 지지에서 또 편인이 들어옵니다. 그랬을 때 어떤 양상으로 흐를까?
좀 이 정미일주처럼 이 좋은 아이디어도 있을 수 있고 좀 마음이 바빠질 수가 있겠습니다. 빨리빨리 뭔가를 이루고자 하는 마음이 강해질 수가 있는데 그런 이제 갈망이 상승할 수가 있는데 거기에 따른 건강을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. 특히 이제 심혈관 부분, 스트로크, 뇌졸중, 그리고 좀 이렇게 놀래는 거 이런 거 그런 것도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서 내가 일을 도모하는 과정에서 텃세 이런 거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. 구설수, 직장인이라면은 더욱 이 구설수에 노출이 잘 될 수도 있겠습니다. 을사년 같은 경우에. 그래서 이 강한 비겁을 좀 설기시키려면 힘을 좀 빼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러면은 식상이랑 관성, 또 재성의 역할이 중요하겠습니다. 그래서 구조마다 차이가 좀 날 수가 있는데 내가 인성이랑 이제 비겁으로만 이루어진 구조는 조금 취약할 수가 있어요. 을사년이 조금 반갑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다. 건강적인 측면, 구설수적인 측면에서. 그렇지만 내가 원국의 이 관성에 약간 좀 부작용에 노출이 되는 어떤 구조라던가 아니면은 식상이 있거나 재성이 있는 경우라면은 을사년에서는 뭔가 내가 결과물에 대한 기대를 하셔도 괜찮겠습니다. 그 과정에 대해서 성급하게 가려고 하는 그 마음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해수가 있으면요, 정관이 있으면은 이 사해충이 쫙 됩니다. 이 사사병존도 되지만 사해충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내가 이동수가 강하다. 그 충으로 이 결혼을 하는 경우도 은근히 많습니다. 뭐 합을 을경합이든지 아니면은 어떤 합으로 이제 결혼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충을 만나서 결혼을 하는 경우도 있겠고요. 특히 여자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해수가 관이기 때문에 남자이기 때문에 직업도 되지만 결혼하는 경우도 있겠고, 내가 한번 좀 더 발전해서 승진 좀 해볼까? 아니면은 보다 좀 큰 곳으로 옮길까? 이런 마음이 요동칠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한 단어로 얘기를 하자면은 이동운이다. 아니 이민을 준비했으면은 을사년에 갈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런 마음이 아주 강해질 수가 있고 구체화되는 어떤 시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사해충을 충이라고 이게 나쁘다고 딱 단정짓긴 그렇고 장단점이 공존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잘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떤 거든지 뭐 십성도 마찬가지고 글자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부작용, 그러니까 순기능과 역기능이 공존하기 때문에 그걸 이제 역기능을 어떻게 최소화시키고 순기능을 강화시키는지 그건 이제 본인에 달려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정묘일주예요. 정묘일주고 이 편인이 강해집니다. 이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되는 거는 사실이에요. 편인이 강해지기 때문에 우려가 되는 건 토입니다. 이 식상이 약해지고 특히 재성이 없는 구조라면은, 재성이 깨졌거나 약한 구조라면은 편인의 영향에 놓일 수가 있겠고, 그래서 내가 재성 창출이 좀 어려울 수가 있겠습니다. 재성이 없는 구조일 경우, 아니면 뭐 약한 구조, 뭐 깨진 구조, 갑진년에도 약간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월운마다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, 달마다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, 이 단식으로 봤을 때 갑진년도 생각보다 이렇게 진토 상관이 있지만 이 상관을 잘 쓸 수 있는 어떤 환경은 아닙니다. 이 단식으로 봤을 때. 그래서 이 재성의 역할에 따라서 그 결과가 판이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결과물 취득이 좀 고민이 될 수가 있겠다. 그래서 경금이 월천간에 있거나 아니면 시천간에 있으면 남자의 경우에는 애정운이 좀 상승하는 방향으로 갑니다. 그 애정운이 상승하는 방향, 이제 솔로 자기가 이제 어떤 환경에 처해 있냐에 따라 그 결과가 좀 달라질 수 있는데, 솔로 남성의 경우가 좀 해당이 많이 되고요. 아니면 그게 이 재성의 어떤 취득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. 그 운의 흐름이, 을경합이. 그리고 이제 유금이랑 이 축토가 원국에 같이 있거나 아니면 대운에서 만나면은 이 사유축 금기운이 아주 강해집니다. 금기운이 아주 강해지면서 재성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내가 재성을 취득하는 어떤 열망 그리고 갈망이 아주 강해지면서 결과물을 내가 취득할 수가 있는데, 동시에 이 묘목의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조금 배우자궁이 위태로워질 수는 있겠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따른 이별수는 좀 주의해야 될 필요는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사업을 하는 사람이다라고 본다면 이런 어떤 유금, 축토 이런 게 있을 경우에 또 합의되면서 좀 더 그 금의 기운이, 재성의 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동시에 이 편인 묘목을 좀 극을 해버리거든요. 그러면서 배우자가 있는 사람들은 그 관계가 좀 소원해질 수도 있겠고, 거기에 따른 조금 그 주의를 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. 관계가 소원해지는 거, 이별수. 그렇지만 내가 뭐 사업을 하는 입장이다라고 봤을 때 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라고 보여집니다. 구조에 따라서. 그래서 이제 어떤 글자를 가지고 있느냐, 또 그 이제 어떤 대운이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겠고요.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